육 일 저녁 신논현역 즈음을 달리고 있던 지하철 칸 상황입니다. 쉽게 벗겨질 법한 신발과 함께 급하게 현장을 빠져나간 듯한 사람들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이는 오인 신고 때문이었습니다. 이날 지하철 칸은 방탄소년단 팬들로 가득했습니다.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개최된 슈가의 단독 콘서트 마지막 날이 끝나고 각자 집으로 해산하는 시간대였기 때문인데요. 슈가는 콘서트를 끝내고 위버스 라이브로 찾아왔습니다. 피곤하지만 혹여 콘서트에 참석하지 못한 이들을 위로 혹은 집에 가는 팬들을 심심하지 않기 위해 소통을 시작한 것일 텐데요. 콘서트의 열기로 이미 가득한 팬들의 마음. 거기에 슈가는 방탄소년단 중 가장 마지막으로 우정 타투를 공개하였습니다. 바로 다쳤던 어깨이자 수술한 어깨 부근이었습니다. 이에 해당 라이브를 보고 있던 많은 팬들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시 상황입니다. 단체로 지하철에서 소리 지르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보통 때라면 그저 불쾌한 상황 정도로 해석될 수도 있었겠지만 벌어진 사고와 인터넷상에서 있는 사고예고 탓에 어디에서나 생명의 위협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극에 달해 있는 최근 대한민국의 상황에서 사람들은 이 같은 소리를 듣고는 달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와중에 몇 명의 사람들은 경상을 입기도 했다는데요. 소방관과 경찰들이 출동해 조사를 했지만 실제 위험한 일은 없었으며 약 십 분 만에 지하철은 재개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를 두고 많은 수의 네티즌들은 이 시국 아니더라도 공공장소에서 소리 지르는 건 무개념입니다. 슈가도 이거 알면 진짜 뻘쭘하겠다. 팬들 뭐하는 거냐. 타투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사람들 반응 예민해진 것도 좀 슬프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X에서는 신논현역, 민윤기 타투, 공공장소 등이 실시간 트렌드로 올라온 상태입니다.